처음보다 인바디 잘 나와서 처음에 제가 이제 목 디스크로 굉장히 근육량도 없고 그래서 음, 운동을 제안을 받았는데 한 일 년 정도 꾸준히 하면서 인바디 점수도 높아지고 체중도 빠지고 어, 그래서 너무 좋아요, <laughs> 기분이. 아, 저는 그 식단을 거의 기름진 거, 뭐 튀긴 거, 밀가루 뭐 이런 거를 적게 먹지는 않고요. 거의 어, 야식은 안 먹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목 디스크가 심해서 손저림도 굉장히 심했고요. 운동할 생각을 거의 못했었는데 어, 병원만 전전긍긍하게 다니다가 어, 우연찮게 선생님 만나서 개인 피티를 받고 재활 피티 위주로 어, 천천히 어, 받으면서 손저림도 지금은 많이 없어지고 어, 바디 프로필까지 도전하게 되어서 진짜 어, 좀 영광입니다. 제가 이제 피티 두 번만 일주일에 받다가 상체 운동을 거의 이제 목 디스크 때문에 하지 못해서 어 이제 앞으로는 개인 운동도 어 일주일 정도 나와서 꾸준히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상체 근육도 좀 키우고 싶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런 상체 운동 위주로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어 멋있는 근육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십, 오십 세가 넘으면서 갱년기도 오고 우울증도 약간 있었고요. 그전에는 십삼 년 정도 운동을 꾸준히 하긴 했었지만 갱년기로 인해서 많이 처져 있고 힘든 점이 많았었는데 재활 피티 선생님하고 김쌤하고 받으면서 어, 너무 몸이 건강해지니까 다른 분들도 그냥 계시지 마시고 갱년기를 잘, 어, 이겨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님들도요. 화이팅!